쌈딱이니까. <laughs> 어, 근데 그거는 일부 종사를 못하는 게 아니라 어, 남녀 사이에 궁합이 있잖아요.
<laughs> 아, 그쵸, 그쵸.
음. 근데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얘기하시는지 몰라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산 천해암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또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에 우리 닭띠분들의 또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갑진년 닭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우리 닭띠분들 또 인생 파란만장하신 분도 많으실 것 같은데 이분들을 딱 떠올리시면 선생님 좀 어떠한 것들이 좀 많이 좀 생각이 나시나요?
네. 네네. 음, 닭벼슬을 우리가 세우면은 쌈딱이 되잖아요.
음.
음. 보통 닭들은 닭벼슬을 이렇게 하고 있지.
음.
여태까지 이렇게 닭띠분들을 보면은 날카로워요.
음. 음.
쌈딱처럼.
음.
음. 왜 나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오신 것 같아. 나를 지키기 위해서 사람한테 좀 차갑게 하고, 음, 그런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음.
그럼 그 뜻은 지금까지 지금 이렇게 그렇게 된 이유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초년이나 뭐 중년에 이 닭띠분들이 사람한테 상처를 많이 받으셨던 분들이 좀 많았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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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사람한테 상처도 많이 받고 오해도 많이 받고. 음.
음.
닭띠분들을 이렇게 살아오신 걸 보면은 말 한마디에 입에 구설을 따라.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일에 구설이 많다 이거지.
그러다 보니까 내가 별것도 아닌 걸로 좀 괜한 소리 듣고 좀 그러다 보니 상처를 많이 받다 보니까 아.
그렇지. 음. 화가 많어. 닭띠분들 마음 안에 화가 많아요.
음. 음.
왜 나를 커버하려고, 나의 마음을 들키지 않으려고 벼슬을 항상 이렇게 세우고 있지.
음.
음.
그러니까 나를 지키는 방법으로 그렇게 좀 살, 살아가시는 거군요.
그렇지. 음. 음.
우리 닭띠분들은 선생님 일부 종사를 못 하시는 경우도 많이 계신가요?
쌈딱이니까. <laughs> 어.
<laughs>
근데 그거는 일부 종사를 못하는 게 아니라 어, 남녀 사이에 궁합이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음.
음.
근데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얘기하시는지 몰라도 일부 종사는 내가 만드는 거야.
음. 음.
음, 본인 자신이.
음. 맞습니다.
음.
음.
맞춰서 살아가느냐 아니면 여기서 그냥 때려치고 그냥 저기 하느냐, 그 차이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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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laughs> 음.
그럼 우리 닭띠분들만의 선생님 장점이 있다면 좀 어떠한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음. 장점이 있으면은 마음이 되게 여려.
아.
여리기 때문에 여기 화가 많은 거야. 음.
아, 아, 내가 여리니까 이거를 안 들키기 위해서 일부러 더 강하게 하는 분들이 좀 많은 거구나.
음. 그렇지. 음. 혼자서 그냥 속상해하고 혼자서 그냥 이렇게 뒤돌아서 눈물 훔치는 격이다 그래.
음.
음.
음, 아, 오케이. 그럼 닭띠분들 선생님, 이 계묘년은 어떤 한 해를 좀 보내셨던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계묘년에는 입 닫고 살았을 거예요, 다들.
음, 음, 음.
음.
그리고 입 닫고 살아야 맞고.
음.
음. 왜 사람들하고 이렇게 다툼이 직장에서건 어디서건 말 한마디에 화를 부르기 때문에 음, 그냥 참고 살았을 거예요.
음. 음.
계묘년에는.
음.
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참고 꾹꾹.
음.
음.
아, 하고 싶으면서 참고 그냥.
음.
아, 그럼 계묘년 한 해 좀 많이 답답했던 한 해다.
그렇죠.
이렇게 좀 볼 수 있겠네요, 선생님.
음. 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계묘년이 또 끝나고 이제 갑진년에 새로운 운기가 들어오는데 이 갑진년의 새로운 운기 우리 닭띠분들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네네. 음. 갑진년에는 음, 말 끝에 향내가 나고, 음, 말 끝에 향내, 말 끝에 향내가 나고, 향내 나는 게 그 말 끝이 좋단 얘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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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말 한마디에 이제는 그 사람하고 티격이 있었으면은 말 한마디에 이게 반대로 역효과로 좋은 결과가 오는 거야.
음. 음.
음.
오.
그렇게 되는 거죠.
오.
음.
오. 그럼 우리 닭띠 분들은 좀 사람을 좀 많이 만날수록 좋은 건가요?
요 올해는 사람 만나세요.
어, 어.
갑진년에는. 음.
음.
사람을 많이 만나고 많이 상대를 하세요. 왜 계묘년에는 입 닫고 있었으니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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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게 얼마나 답답해.
그쵸.
입에서 닭똥 냄새 나지.
음.
응, 닭똥 냄새 안 나게 말을 막 해야 될 거 아니야, 갑진년에는.
음.
응, 그러니까 말 끝에 향내 내고 말 끝에 귀인이 붙는다.
어. 어.
음.
어. 근데 우리 닭띠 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좀 해하려고 하고 괜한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좀 많이 공격적으로 변하신 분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런데 이런 걸 좀 접어두고 갑진년에는 좀 오히려 좀 많이 나서는 게 이분들한테 좀 도움이 된다 이거예요.
음. 그렇죠. 음. 음.
어.
그러니까 계묘년에는 입을 닫았고 여태까지 살아왔을 때 그 사람이 뭐라고 어, 얘기를 하면 벼슬을 세웠단 말이야.
음, 음.
닭벼슬을. 응? 그리고 말을 되게 차갑게 했단 얘기죠.
음.
응. 근데 똑같은 말인데도 갑진년에는 그게 말이 좋게 들리는 거지.
음. 음.
똑같은 억양에 똑같이 말을 해도.
어. 어.
음.
어.
그런 해가 있어요.
이게 운기가 좋아지기 전에 이런 경우들이 좀 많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음.
어.
근데 갑진년에는 닭띠분들이 너무너무 좋아요.
음.
음, 음.
아.
말 한마디에 칭찬 듣고, 음.
음.
그 괜히 말 한마디에 웃음이 돋고, 음,
음. 오. 좋네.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우리 닭띠분들 중에서 일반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나를 이제 좀 인정을 해준다든지 나를 알아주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겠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아, 얘가 그전에는 이런 모습이 아니었구나.
음.
진짜 본 모습을 보니 얘가 이런 애라고 칭찬을 많이 듣죠. 음.
음. 아, 나를 나의 진면모를 알아주는 사람들이 나타난다.
그렇죠.
어.
음.
그렇게 되면은 뭐 예를 들면 승진이라든지 있는 자리에서 한 단계 더 높아지는 그런 경우도 좀 기대해봐도 괜찮겠네요.
음. 그렇죠.
음.
음.
어, 좋네.
음. 닭띠분들이 갑진년에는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선생님?
음.
아, 좋네요.
최고 좋아. 음.
금전의 운기도 좀 기대해봐도 괜찮아요?
금전에도 괜찮고.
음.
음. 만사형통이라. 음.
만사형통이라.
계묘년에 입 다물고 있었으며 이제는 갑진년에는 말을 하고 없는 금전도 생기고, 음, 승진운도 있고, 음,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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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네요.
음,
그러면 선생님, 우리 닭띠 분들 중에서 갑진년 하는 새로운 변화랑 뭐 새로운 도, 도전 이런 거를 좀 준비하려고 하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이런 새로운 시작의 운기, 변동의 운기 이런 것도 괜찮을까요?
괜찮습니다.
아, 음.
음,
그러니까 이분들 그냥 최대한 어떻게 보면은 갑진년에 최대한 활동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선생님.
괜찮아요. 음. 그렇죠.
음.
움츠리고 있으면 안 되지. 음.
음.
내가 운기가 좋을 때는 어떻게 해서든 밖에 나가게 돼 있어. 사람을 만나게 돼 있고. 음.
음. 아, 오케이, 좋습니다.
음.
어쨌든 닭띠분들 운세 너무 좋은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고요. 닭띠분들 위해서 추가적으로 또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음, 닭띠분들은 운기가 좋을 때, 음, 모든 면에서 운기가 좋을 때는, 음, 사람이 겸손하라 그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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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막 그냥 똑같은 말인데 칭찬 들었어.
음.
음, 거기에 기고만장하지 말고 겸손해라.
아, 오케이, 좋습니다.
음. 음.
어쨌든 오늘 이렇게 닭띠분들 운세 알아봤는데요. 갑진년 한 해에 내가 지금까지 많이 힘들었던 것들을 좀 보답을 받을 수 있는 시기가 또 들어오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고요.
그러죠. 음.
하지만 오늘 또 말씀해 주신 건 정말 띠만 보고, 닭띠라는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이건 참고만 해주시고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이나 혹은 중요한 선택을 앞두신 분들은 개별적인 또 상담 통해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전화 주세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